벌써 8월 25일입니다. 오늘은 지금 9시 반이 넘었습니다. 모처럼 아주 오랜만에 늦잠을 좀 잤습니다. 한밤중에 1시 반에 깨서 30여 분 뒤척이면서 야, 이거 이제부터 잠 못 들으면 어떡하냐, 이건 정말 큰일인데 이러고 있다가 하여튼 뭐 아니야, 방법을 다르게 써보자 그러면서 다른 쪽으로 생각을 돌려서 잠이 깊이 들어서 저로서는 기적과도 같이 5시 반까지 잤습니다. 아주 희유한 일이죠. 그래서 일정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아침에 시경 필사하고 밥 먹고 시경 필사하고 내일 필사할 내용 준비 마치고 커피 내려서 마시는 게 어떤 날은 7시에도 하고 그런데 오늘은 9시가 넘어서 이렇게 커피를 내려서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또 작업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오늘은 탄압사 원고를 써야 되는데 자리를 찾아서 하는 게 갈수록 왜 이렇게 힘이 든지 몇 번 방오재 편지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글을 쓰는 게 뭐 자료를 찾고 그러는 것도 그렇지만 글을 어떻게 써나가야 될지 자꾸만 머뭇거리게 되고 조심하게 됩니다. 나이 먹는 증거인지 특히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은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애둘러 표현을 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번에 쓴 칼럼 대통령이 세종대왕에게 좀 배워라 그러는 어떤 친구가 고위직을 지낸 친구인데 세게 썼구만. 그래서 아, 이 사람아 이게 무슨 세냐 이렇게 부드럽게 돌리고 돌렸는데 그랬더니 또 그런 말을 해봐야 소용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어쩌겠습니까? 어떤 때는 소용없는지를 알으면서도 해보기도 하고. 예, 어제는 친구와 또 고향 후배들하고 같이 몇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1년 전에 어딘가에서 저 여주 금산면에 있는 염소 전골이 나는 맛있어서 같이 가자 그랬는데 저하고 친구는 괜찮은데 그 후배 이 여자들은 민감하더군요. 첫 요거에 영 안 들어간다고 거의 안 먹고 다음에 진짜 맛있는 데가 있다고 다음 달엔 글로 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남자들과 여자들의 여러 가지가 다르구나. 음식을 그냥 괜찮네 이 정도인데 민감하더라고요 아마. 예, 그저껜가 읽으면서 해서 올렸습니다만 그 가시나무새 읽다가도 그런 장면이 나와서 그랬는데 분명히 여성과 남성의 다른 점들은 있습니다. 근데 여성들이 그렇게 얼핏 보면 사소한 일에 집착한다 그럴까, 사소한 일에 상당히 치밀하고 사소한 일에 매달리고 그러는 것이 어쩌면 여성들의 강함을 보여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남자들은 홀로 되면 이게 무기력하고 능력도 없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여성들은 그걸 헤쳐나가고 하는 것이 오히려 그런 작은 일을 치밀하게 할 줄 아는 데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혼자서 해보았습니다. 참 말이 나온 김에 아직 가시나무새를 반도 다 못 읽었습니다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가시나무새의 그 매기의 어머니 휘나 얼마 전에 읽은 채만식의 탁류의 그 초봉이 개봉이 엄마나 왜 엄마들이 딸들을 이렇게 잘 이끌어주지 못했을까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물론 소설입니다만 현실에 또 많이 있죠. 오늘은 늦기도 했고 이렇게 짧게 방오재 영상 편지를 띄워봅니다. 잘 찍혔으려나 모르겠습니다.